중년이 꼭 알아야 할 피부 시리즈 삼 이 편. 검버섯 죽은깨 나이가 만드는 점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기. 손등이나 얼굴 등에 갑자기 생긴 갈색 점 보셨나요? 만져보니 약간 도톡 솟아있고 표면이 거칠거칠한 점들이요. 이걸 흔히 죽은깨라고 부르는데요. 정식 명칭은 검버섯이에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이 점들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오늘은 검버섯과 죽은깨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검버섯이란 정확히 무엇인가? 검버섯의 정식 의학 용어는 지루각화증이에요. 피부세포가 과하게 증식하면서 생기는 양성 종양인데요. 종양이라는 말 때문에 놀라실 필요는 없어요. 암이나 악성이 아니라 건강에는 전혀 해롭지 않은 양성이거든요. 검버섯은 주로 사십 대 이후부터 시작돼요. 처음에는 작고 연한 갈색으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커지고 색도 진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크기는 몇 밀리에서 몇 센티미터까지 다양하고요. 주로 햇빛 노출이 많은 부위에 잘 생겨요. 얼굴, 손등, 팔, 어깨 등 같은 곳이죠. 그래서 젊었을 때 야외 활동을 많이 하셨던 분들이나 자외선 차단을 잘 안 하셨던 분들에게 더 흔하게 나타나요. 색은 연한 갈색에서 짙은 갈색, 심지어 거의 검은색까지 다양해요. 표면을 만져보면 약간 거칠고 마치 왁스를 발라놓은 것처럼 매끄럽지 않은 질감이 느껴져요. 어떤 건 평평하고 어떤 건 도톡 솟아있기도 해요. 둘째, 죽은깨는 검버섯과 어떻게 다른지 알려드릴게요. 사실 죽은깨와 검버섯은 같은 거예요. 죽은깨는 검버섯을 부르는 우리말 표현이에요. 죽은 참깨처럼 작고 까맣게 보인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죠. 다만 사람들이 보통 죽은깨라고 부르는 건 좀 더 편평하고 작은 검버섯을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약간 융기된 느낌이 있지만 크게 튀어나오지는 않고 표면이 거칠거칠한 갈색 점들이요. 주로 얼굴이나 목에 여러 개가 흩어져 있는 형태로 나타나요. 검버섯 중에서도 좀 더 도톡하게 튀어나온 것들은 쥐젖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하지만 의학적으로는 모두 지루각화증의 범주에 들어가요. 크기와 모양, 위치만 조금씩 다를 뿐이에요. 색은 갈색에서 검은색까지 다양한데요. 보통 시간이 지날수록 색이 진해지고 크기도 조금씩 커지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급격하게 자라거나 변하지는 않아요. 아주 천천히 몇 년에 걸쳐 변화하는 거죠. 셋째, 검버섯이 왜 생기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자외선 노출이에요. 젊었을 때부터 누적된 자외선 손상이 중년 이후에 검버섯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자외선이 피부세포의 디엔에이를 손상시키고 이렇게 손상된 세포들이 과하게 증식하면서 검버섯이 생기는 거죠. 유전적 요인도 있어요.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중에 검버섯이 많으신 분이 있다면 본인도 생길 가능성이 높아요.
똑같은 햇빛을 받아도 어떤 사람은 검버섯이 많이 생기고 어떤 사람은 별로 안 생기는 이유가 바로 유전적 차이 때문이에요. 노화로 인한 피부세포의 이상 증식도 원인이에요. 나이가 들면서 피부세포의 분열과 재생 과정에 오류가 생기기 쉬워요. 정상적으로 분열해야 할 세포가 과하게 증식하면서 검버섯이 되는 거죠. 피부 재생 주기가 느려지는 것도 영향을 미쳐요. 젊었을 때는 손상된 세포가 빨리 제거되고 새 세포로 교체됐는데 중년이 되면 이 과정이 느려지면서 이상 세포들이 쌓이게 되는 거예요. 넷째, 검버섯이 위험한 건 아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검버섯은 양성이라 건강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통증도 없고 가렵지도 않고 다른 곳으로 번지지도 않아요. 단지 미용상 신경 쓰일 뿐이에요. 하지만 드물게 피부암과 구분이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신호를 알고 계셔야 해요. 첫 번째, 빠르게 자라는 경우예요. 검버섯은 보통 아주 천천히 자라는데 몇 주나 몇 달 사이에 급격하게 커진다면 확인이 필요해요. 두 번째, 출혈이 있는 경우예요. 건드리지 않았는데 피가 나거나 딱지가 생겼다 떨어지기를 반복한다면 주의해야 해요. 세 번째, 가려움증이나 통증이 동반되는 경우예요. 검버섯은 보통 아무 증상이 없는데 만약 가렵거나 아프다면 다른 문제일 수 있어요. 네 번째, 색이 급격하게 변하는 경우예요. 특히 붉은색, 보라색, 흰색 등 여러 색이 섞여 있다면 검진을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이런 신호가 하나라도 있다면 피부과 전문의를 만나보세요. 대부분은 괜찮지만 만에 하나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조직 검사를 통해 정확히 진단할 수 있어요. 다섯째, 검버섯을 제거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검버섯은 건강에는 문제없지만 미용상 원하신다면 얼마든지 제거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검버섯의 크기와 위치, 개수에 따라 적합한 방법이 달라요. 냉동치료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에요. 액체 질소로 검버섯을 얼려서 제거하는 거예요. 시술 시간은 몇 초에서 몇십 초 정도로 아주 짧고 통증도 거의 없어요. 얼린 부위가 물집이 생겼다가 딱지가 되고 일 주에서 이 주 후에 자연스럽게 떨어져요. 작고 얇은 검버섯에 효과적이에요. 레이저 치료는 색소와 조직을 동시에 제거하는 방법이에요. 씨오이 레이저나 어븀 레이저를 주로 사용하는데요. 검버섯을 정확하게 태워서 없애는 거예요. 흉터가 거의 남지 않고 한 번에 여러 개를 처리할 수 있어요. 시술 후 딱지가 생겼다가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지나면 떨어집니다. 전기 소작술도 있어요. 전기 에너지로 검버섯을 태워서 제거하는 방법이에요. 튀어나온 검버섯이나 큰 검버섯에 효과적입니다.
국소마취를 하고 진행하기 때문에 통증은 거의 느끼지 못해요. 외과적 절제는 큰 검버섯이나 의심스러운 검버섯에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메스로 검버섯을 도려내고 꿰매는 거예요. 조직 검사도 동시에 할 수 있어서 혹시 모를 이상 세포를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어떤 방법을 선택하든 통증은 거의 없고 흉터도 최소화할 수 있어요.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해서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돼요. 여섯째, 검버섯을 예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미 생긴 검버섯을 없앨 수는 있지만 새로운 검버섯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는 게 더 중요해요. 자외선 차단이 가장 핵심이에요. 검버섯의 주요 원인이 자외선이니까요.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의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바르세요. 얼굴뿐만 아니라 손등, 팔, 목 등 노출되는 모든 부위에 발라주셔야 해요. 특히 손등은 자주 씻게 되니까 손 씻을 때마다 다시 발라주는 게 좋아요. 항산화제가 풍부한 식단도 도움이 돼요. 비타민씨, 비타민 E, 베타카로틴 같은 항산화 성분들이 피부 세포의 손상을 막아줘요. 토마토, 당근, 시금치, 베리류, 견과류 같은 음식들을 자주 드세요. 하루에 채소와 과일을 다섯 가지 색깔로 골고루 드시는 게 좋아요. 피부 보습도 중요해요. 건조한 피부는 자외선 손상을 더 많이 받거든요. 보습 크림을 충분히 발라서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유지하세요. 특히 손등은 자주 씻고 건조해지기 쉬우니 핸드크림을 수시로 발라주세요. 정기적인 피부 검진도 좋아요. 일 년에 한 번 정도 피부과에서 전체적으로 피부 상태를 확인받으시면 의심스러운 점이나 검버섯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어요. 특히 가족력이 있거나 젊었을 때 햇빛 노출이 많았던 분들은 더욱 신경 쓰시는 게 좋아요. 일곱째, 검버섯을 살아온 시간의 증표로 받아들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검버섯은 질병이 아니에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피부 변화일 뿐이에요. 우리가 살아온 시간, 햇빛 아래에서 열심히 일하고 생활했던 시간의 흔적이라고 할 수 있죠. 사실 검버섯이 있다고 해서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에요. 다만 거울을 볼 때 신경 쓰이고 나이가 들어 보인다는 게 걱정일 뿐이죠. 하지만 이것도 자연스러운 노화의 한 과정이에요. 제거하는 건 완전히 개인의 선택이에요. 없애고 싶으시면 안전하게 없앨 수 있고 그냥 두셔도 전혀 문제 없어요. 중요한 건 검버섯이 있든 없든 그것이 여러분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물론 관리하고 싶으시다면 충분히 가능해요.
예방하고 싶으시면 자외선 차단을 철저히 하시고 이미 있는 것을 없애고 싶으시면 피부과 시술을 받으시면 돼요. 하지만 있어도 괜찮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검버섯과 죽은깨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렸어요. 이제 이게 무엇인지, 왜 생기는지 아셨으니 훨씬 마음이 편해지실 거예요. 검버섯은 우리가 살아온 시간의 증표예요. 건강에 해롭지 않다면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도 좋습니다. 하지만 관리하고 싶다면 안전한 방법들이 있으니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해 보세요. 피부의 작은 변화에 너무 마음 쓰지 마시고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피부와 행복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